군사혁신의 최전선에 참여하고 싶으십니까? 오늘 바로 창끝전투 학회를 만나보세요. 창끝전투 학회는 근미래 특수작전부대의 MUMT를 상상하라는 주제로 제오 회 콜로키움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 전투원과 무인 시스템이 완벽하게 협력하는 특수작전을 상상해 보십시오. 이것이 바로 MUMT의 힘이며 특수작전부대의 임무 수행 방식을 혁명적으로 변화시킬 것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이일 특수전사령부 조문환 홀에서 오후 한 시부터 진행되는 이번 콜로키움에 참여하셔서 MUMT와 특수작전에 대한 토론을 통해 통찰력을 얻어가십시오. 군사혁신의 최전선에 참여할 수 있는 이 특별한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. 콜로키움에서 뵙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